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행자입니다. 오늘은 이베스트 차트로 단테님의 세력종복지뢰제거 검색식에서 수박지표 활용해서 검색된 종목을 보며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한 검색된 종목들은 다 거의 저평가된 종목들이어서 괜찮다 생각되지만 그중 원픽을 제 블로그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 블로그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먼저 한번 어, 지뢰 검색식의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일곱 개 종목이 떴는데 차례대로 한번 보고 그중 어, 몇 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솔제지예요. 한솔제지. 먼저 차례대로 이렇게 한번 보며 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일곱 개의 지금 어, 종목이 떴는데 동일기연은 지금 이것도 지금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 그 위에서 지지받고 있으며 어, 지금 이렇게 밑에 이렇게 지금 박스를 그 공구리를 치고 지금 박스를 뚫고 기준봉 만들어져서 이것도 괜찮은 자리로 보여지는데 이거 지금 이렇게 각 차트를 넓게 보면 지금 쌍봉이 만들어져서 이거는 어, 짧게 한번 보게, 보겠습니다. 손절선은 이백이십사 일선 만 이천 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신풍이에요. 신풍도 지금 차트를 넓게 보면 지금 이런 지금 하락해서 횡보 구간을 지나서 이렇게 매집봉 세워지고 여기 지금 박스 구간에 공구리를 쳐지고 이백이십사 일선에 지지되고 있는 자리라서 이 종목도 괜찮은 자리로 보여지며 어, 손절선을 검정색 선인 이백이십사 일선 구백십오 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것도 이 지금 요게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인데 파란 선 위에 지지되고 있고 수박 지표도 떠 있어요. 이것도 한번 유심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한국맥널티예요. 한국맥널티도 지금 요게 지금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인데 파란 선 근처에도 지금 파란 선 근처에도 있고 이렇게 지금 지지선을 그어봤는데 지지선 뚫고 지금 지지되는 자리고 공구리 만들어지고 지지되고 있어요. 이백이십사 일선에도 지금 지지되고 있는 자리라서 손절선을 이백이십사 일선 어, 사천육백육십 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란 점선 근처에서도 있고 지금 파, 수박 지표도 지금 떠있는 자리라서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겠습니다. 한솔 제지도 지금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 근처에 있고 이백이십사 일선에서도 지지받고 있으며 앞에 근데 매물들이 조금 있어서 이것도 짧게 보는 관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지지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보니까 지금 요 지지선을 뚫고 올라간다면 조금 더 좋은 자리로 보여지네요. 다음은 대주산업이에요. 대주산업도 지금 어, 많은 하락을 하고 지금 지금 여기 음봉이지만 지금 매집봉에 가까운 음봉으로 보여지고 여기 앞에서도 지금 매집봉 세워져 있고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 근처에서도 지금 있으며 어, 수박지표도 지금 떠 있는 자리라서 이것도 지금 이렇게 지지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 지지되는 자리가 지금 공굴이 만들어지고 지금 뚫고 이렇게 이렇게 색칠된 부분, 공구리 부분인데 공구리 쳐지고 지금 만들어진 거라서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겠습니다. 손절선을 그 전 저점으로 한번 잡고 지금 전 저점이 천칠백오십 원 나오는데 천칠백오십 원 정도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파, 저기 그 수박 지표가 떠있는 자리고 파란 점선 근처에 있는 자리라서 이 차트도 괜찮은 자리로 보여지네요. 다음은 핸즈코퍼레이션이에요. 핸즈코퍼레이션도 지금 어 약간은 조금 약한 그 공구리지만 공구리 만들어지고 이 검, 저기 뭐지 매집봉도 지금 세워지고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 근처에서도 있고 수박 지표도 떠 있어요. 아직은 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강한 뚫, 강하게 뚫는 어, 기준봉은 만들어지지 않, 않았지만 어, 아마 뚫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이것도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이백이십사 일선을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자꾸 아래 밑꼬리 만들어서 지금 뚫고 하락하고 뚫고 하락하고 이런 어, 패턴 만들어져서 한번 이 강한 매집봉이 나오지 않을, 저 기준봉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 종목도 한번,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성문전자예요. 성문전자도 지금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이런 모습 매집의 흔적으로 보여지며 이렇게 지지선을 거는데 지지선 지금 지지선이 공구리 만들어진 자리도 자리로 보여져서 어, 공구리 뚫고 지지되는 자리며 파란 점선 어, 대신 쓰는 파란 선 근처에서도 지지받고 있으며 수박 지표도 떠 있어요. 이것도 손절선을 이백이십사 일선 검정선인데 여기 천오백구십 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어, 그 단테님의 어, 지뢰 제거 검색식을 이용해서 한번 종목 찾아봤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